웬디북클럽 쇼미더북 시즌7. 시즌7은 머선북이고로 돌아왔습니다. 우리말 책 고르기도 그렇게 쉽진 않은데 영어 책을 고르려니 어려워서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제가 도와드리기 위해서 재밌는 책 머선북이고로 테마를 한번 정해보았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The Button Book입니다. 우리말로 하면은 이 버튼 책이라고 해야 되겠죠. 버튼을 누르면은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일단 표지를 한번 보시면 저도 제가 제일 처음에 이 책을 골랐을 때 표지를 보고 골랐었거든요. 뭔가 좀 우스꽝스럽고 뭔가 좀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여러 가지 버튼들이 있고, 그 다음에 색감을 보니 형광색이 좀 섞여 있죠. 그래서 이 대구 표준어로 눈색을 합다, 눈이 시다 라는 그런 인상이 드는, 그리고 캐릭터들이 좀 재밌게 다 생겼고, 그래서 이 책으로 한번 골라보았는데 실제로 이 책을 한번 펼쳐보시면은 내용도 직관적으로 다 이해하기가 좋고, 그 다음에 아주 큰 특징이 있습니다. 아이가 뭔가를 조작을 해야 됩니다. 실제로 뭔가 버튼을 누르면은 뭔가 정말로 어떤 일이 벌어지는 게 아니라 버튼을 눌렀는데 그 다음 페이지에서 어떤 일들이 이렇게 착착착 벌어지는데 그 행위들, 그 누르는 그런 행위들이 아주 쉽게 이해가 되고 따라하기가 편합니다. 그래서 그림과 글이 아주 잘 연결이 되어 있고 직관적으로 이해가 된다라는 게 이런 의미입니다. 제가 곧 책 내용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책은 한 페이지에 글밥이 한 문장에서 많으면 한 두 문장 정도 있어서 읽어주시는 부모님이나 혹은 그걸 듣고 이해하는 아이나 두 측면 모두 쉽게 다 접근이 가능하다는 것이 또 다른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책 내용을 살짝 보여드리면서 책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The Button Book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처음에 보니까 이렇게 아주 간단하죠. 배경이 복잡하지 않아요. 그냥 흰색 배경에 딱 눈에 들어오는 여러 가지 색깔도 사용하지 않았죠. 붉은색 계통과 검정색만 사용해서 이렇게 다람쥐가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이 다람쥐가 버튼이 있는데 here's a red button, here's a red button. 그럼 이게 red button인 거예요. 왜? 이 말밖에 없으니까 이 버튼 딱 가리키면서, 그러니까 red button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보니까 I wonder what happens when you press it. When you press it 누르면은 뭐가 어떤 일이 일어날까? 라고 시작을 하는 거죠. 딱 누르니까 삐입 이라는 소리가 여기 딱 납니다. 그러면 이제 부모님께서는 삐입 이라고 해주시면 되는 거죠. 요게 계속 반복이 됩니다. 처음에는 빨간색 버튼이 나왔다가 그 다음에는 오렌지색 버튼이 나왔다가 그 다음에 파란색, 그 다음에 초록색, 그 다음에 노란색, 그 다음에 핑크색, 보라색 이렇게 계속 진행이 되는데요. 그런데 이 버튼을 누를 때마다 생기는 일들이 조금씩 다릅니다. 처음에 빨간색은 그냥 단순히 소리가 났잖아요. 그런데 이게 진행이 될수록 뭔가 아이와 함께 할 만한 그런 행동들이 있거든요. 오렌지색 버튼을 딱 누르면 박수를 칩니다. Everyone clap. 그러면 오렌지색 버튼을 누르고 아이가 clap이라는 표현을 안다면 박수를 칠 것이고요. 만약에 몰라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누르시고 나서 같이 Clap이라고 하시면서 박수를 치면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파란색 버튼을 누르면 singing 버튼입니다. 그러면 같이 노래를 부르시는데 여기에 보면 The wheels on the bus go round and round라는 아주 유명한 영어 동요가 있긴 하지만 이대로 부르셔도 되고 혹은 아무 우리말 뭐 Baby Shark도 이 노래를, 네, 아기상어 노래 있잖아요. 이런 노래 부르셔도 되고요. Singing 버튼이니까 부모님이나 아이 어떤 노래든 생각나시는 그런 노래를 부르셔도 되고요. 초록색 버튼을 프레스, 여기 보면 프레스라고 적혀 있고, 그럼 프레스 할 때 아이가 프레스를 안다면 누를 것이고 모른다면은 아이의 손을 잡고 프레스 하면 되는 거예요. 아주 간단하죠. 그 다음에 초록색 버튼을 누르면은 이것도 간단합니다. 요거는 외국에서 사실 영권 국가에서 장난삼아 많이 하는데 이걸 raspberry라고 하는데요. 혀를 입술 사이에 끼우고 이렇게 약간 남을 놀리는 듯한 요겁니다. <laughs> 다시 보여드릴게요. <laughs> 딱 요 소리입니다. 네, 요걸 raspberry라고 하는데요. 요거를 이제 사실 일상에서 사용하기에는 약간 무례한 순간들도 있어서 여기에 how rude라고 나와 있긴 하지만 장난삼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와 함께 이렇게 보여주면 아이는 그게 또 재밌어가지고 또 엄마한테 하고 아빠한테 하고 형제 자매가 있다면 또 가족들에게 하면서 이렇게 재밌게 할 것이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노란색 버튼을 누르면은 그 다음에는 bouncing 버튼. 물론 이제 층간소음이 아파트에 사신다면 조금 걱정이 되실 수 있지만 매트에서 이렇게 콩콩콩 뛰어보는 건 괜찮겠죠. 그 다음에 핑크색 버튼을 누르면은 한번 안아주는 거예요. 딱 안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안기 싫어하든 좋아하든 그냥 이 기회를 통해서 이렇게 한번 안아보면서 또 한번 웃어보는 거죠. 그 다음에 보라색 버튼이 제일 재밌습니다. 요거는 간지럼 태우는 버튼입니다. 그래서 보라색 버튼을 누르고 tickle attack이라고 해서 막 간지럽히시면 됩니다. 상상만 해도 이 텐션이 올라가는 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는 또 좋은 게 뭐냐 하면 요까지가 새로 나온 버튼의 모든 종류이고, 그 다음에는 초록색, 아까 나왔던 초록색 버튼, 파란색 버튼, 그 다음에 빨간색 버튼까지 복습도 하게 됩니다. 그럼 아, 이게 이거구나를 모두는 하지만 일부분을 복습, 아, 이게 이런 표현이구나, 아, 이게 이런 색이구나, 아, 이게 이런 행동이구나를 바로 해볼 수 있겠죠. 그러면서 이 책은 모르겠습니다. 잠자리 독서로도 꽤나 괜찮습니다. 마지막에 스위치가 있거든요. 그 스위치를 탁 내리면서 <laughs> 불이 꺼집니다. 그러면 이 책과 마찬가지로 <laughs> 책을 읽으시고 난 다음에 자연스럽게 아, 스위치를 우리도 내려보자 라고 하면서 내리시고 주무시면 되는데, 물론 이 책 특성상 아주 텐션을 up 시켜주는 그런 책이기 때문에 과연 아이가 잘지 모르겠으나 일단 내용상으로는 잠자리 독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잘 이어지네요, 내용이. 그래서 이렇게 해서 딱 마무리, Good night everyone 이라고 하면서 마무리를 하게 되는 그런 책입니다. 책 내용을 보시니까 어떠셨나요? 나도 해볼 수 있겠는데, 쉽게 이해할 수 있겠는데 이런 느낌이 조금은 드시죠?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은 간략한 표현과 명확한 의미가 그림으로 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일상에서 영어 그림책을 많이 활용하면 좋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그리고 이 책을 읽는 포인트는 무엇이냐 하면 아이와 함께 해보는 것인데 그 해당 글밥을 읽어보시면서 그 행위를 아이의 손을 잡고 같이, 프레스를 모른다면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이의 손을 잡고 같이 프레스를 이렇게 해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아이 손이라면 같이 아이 손을 잡고 프레스 같이 눌러보시면 아, 이게 아이가 프레스구나. 여러 번 나오거든요. 그러면 그 중에 한두 번만 같이 해보시면 그 다음에는 한 세네 번째부터는 프레스라는 말이 나올 때마다 아이가 알아서 버튼을 찾아서 누를 것이고 그 프레스를 다음에 나오는 행동도 처음에 모른다면 보여주시면 됩니다. 근데 그 보여주는 행위가 막 춤추고 어려운 복잡한 행위가 아니라 박수치고 안아주고 간지럼 태우고 소리를 내고 제자리에서 점프하고 그 정도이기 때문에 흔히 아무 준비물 없이 누구나 다 쉽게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그런 행위들로 구성이 되었고 흔히 사용하는 동사들로 되어 있어서 좀 더 접근성이나 활용도가 아주 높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거 한번 신경 쓰시면서 읽어주시면은 아이도 재밌게 그리고 이해도도 확 올리면서 읽어주실 수 있을 듯 합니다. 자, 그러면 저와 함께 이 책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TheButtonBook. Here is a red button. I wonder what happens when you press it. Beep! Here's an orange button. What does an orange button do? 자, 시즌7 무슨 북이고 이 책 어떠셨나요? 재밌죠? 가정에서 많이 활용해 보시고 이렇게 재밌는 책은 여러 번 아이가 읽으려고 할 가능성이 있는데요. 이렇게 여러 번 반복하는 거는 언어적인 측면에서 아주 좋으니 많이 많이 읽어주시고 많이 많이 즐기시기 바랍니다. 영어 노출의 동력은 아이 마음속에 있는, 아이 머릿속에 있는 그 재미라는 점 항상 잊지 마시고요. 다음 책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